대학 때 농, 농활은 간 적 있어요.
초등학생 때 몇 번?
아니, 없어요.
아니요.
아니요, 없어요.
아니, 없어요.
아니요. 아니요.
특별히 약 스무 가지인데 곤드레밥 또 페이지에 포스팅도
만 하루 동안의 짧지만 내실 있는 여행을 통해서 우리 농업과 농촌이 가진 숨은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출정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분들께서 해피버스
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그런 시골에 대한 느낌, 그런 좋은 경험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해주고 싶어서 이 행사에 참여하게 됐습니다.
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들고 행복한 시간 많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가족이 함께 이렇게 나들이 가는 기분으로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.
우리 농촌 많이 사랑해주세요. 해피버스데이 화이팅!
함께 농사일기 하시다가 새참을 점심 나눠주시는 분들
찾아오셔서 농촌을 있는 그대로 요즘 발전되어진 그 발전상을 그대로 느끼시고 이제 우리가 나이 들면 아니면 우리 아이들을 데리고 언제든지 찾아갈 수 있는 곳이 바로 농촌이라는 걸 느끼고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.
해피버스! 화이팅! 화이팅!